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 필라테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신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세워주시고요. 두 팔을 옆으로 펼쳐줍니다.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기울이셔서 측면을 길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는 숨에 왼쪽 팔꿈치 구부리셔서 내려놓을 수 있으면 내려놓아 주시고요. 오른쪽 측면 늘려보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에 정면, 내쉬는 숨에 기울여 주세요. 오른쪽 엉덩이가 뜨지 않게 꾹 눌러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며 양손 풀어주시고요. 반대쪽 이어갈게요. 두 팔을 옆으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정면, 내쉬는 숨에 기울일 수 있을 만큼 기울여 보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양손 풀어내줍니다. 이번엔 발의 위치도 한번 바꿔주시고요. 두 팔을 옆으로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 왼쪽으로 한 번 더 깊숙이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이 왼쪽 무릎 대각선 방향을 향할 수 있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손은 오른 손등 위에 올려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대각선 방향으로 엉덩이 좌골뼈가 들리지 않게 꾹 누르시면서 길게 등을 늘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배꼽을 바라보며 올라와 주시고요. 내쉬는 숨엔 좌골 엉덩이뼈가 뜨지 않게 누른 상태에서 갈 수 있을 만큼 길게 뻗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배꼽 바라보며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어깨 으쓱하지 않게 등을 길게 늘리시면서 유지해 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쉰 상태에서 잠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셋, 등 뒤쪽으로 호흡을 전달해 줍니다. 둘, 하나, 배꼽 바라보며 천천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이어갈게요. 두 팔을 옆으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옆으로 한번 기울여 줍니다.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이제 왼손을 오른 무릎 방향으로 대각선 멀리 짚어주시고요. 이제 오른손 왼손 등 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늘려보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에 배꼽 바라보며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좌골뼈 들리지 않게 길게 늘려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등 부분을 길게 늘린 상태에서 호흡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배꼽 바라보며 천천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무릎을 바닥에 대고 테이블 포즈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은 어깨 아래 손목, 무릎은 골반 아래 무릎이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유지해 보도록 합니다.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여 등가슴을 활짝 천장으로 열어낸다는 느낌으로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이번엔 꼬리뼈를 몸쪽으로 당기며 등을 넓게 천장으로 시선 배꼽 바라보도록 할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이시면서 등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끌어당겨 아랫배를 쏙 끌어당겨 주시고요. 시선 배꼽 바라볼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리궁뎅이 만들며 등가슴을 활짝 열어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이제 등을 일직선 평평하게 만든 상태를 유지합니다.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오른팔을 천장 위로 마시고 내쉬는 숨엔 오른쪽 어깨를 바닥으로 내려놓으며 머리 측면까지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몸통을 충분히 회전시켜주세요.
마시는 숨에 오른쪽 어깨 바닥, 내쉬는 숨에 왼손바닥 밀어내며 몸통 회전시켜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손끝 천장 위로 올린 상태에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손 바닥 테이블 포즈입니다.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왼손을 천장 위로 몸통을 충분히 회전시켜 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어깨, 머리 측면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손바닥으로 지면을 강하게 밀어내면서 회전. 마시는 숨에 오른쪽 어깨, 머리 측면 바닥. 내쉬는 숨에 오른손바닥 밀어내며 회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끝 뻗어낸 상태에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왼손 바닥 테이블 포즈입니다. 자, 이번엔 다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면을 밀어낸 상태에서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손바닥으로 밀어내 상체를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우리 무릎을 살짝 바닥에서 1cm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 호흡 머물러 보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호흡과 함께 몸통 흔들리지 않게 잘 버텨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코로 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두 호흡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무릎을 바닥, 양발 모아 엉덩이 뒤꿈치로 꾹 눌러주시고요. 손목 가볍게 돌려보도록 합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 셋, 둘, 하나. 배꼽 바라보며 올라와 주시고요. 어깨 가볍게 둘, 둘. 이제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두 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옆으로 위에서 봤을 때 W 모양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발등은 바닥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어깨가 으쓱거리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며, 자, 등 뒤의 힘쪽을 느끼시면서 척추를 신전시켜 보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에 복부, 가슴, 이마 바닥으로 내려놓고요. 내쉬는 숨에 손바닥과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척추의 힘으로 올라와 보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내려가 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밀어내며 등의 힘 유지해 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복부, 가슴, 이마, 바닥. 이번엔 두 팔을 앞으로 어깨 넓이로 뻗어주시고요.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다리를 들어 올리셔서 왼쪽 골반이 들리지 않게, 오른쪽 어깨 으쓱하지 않게 오른쪽 등의 힘으로 팔을 들어 올려 보도록 합니다. 머리는 편안하게 바닥으로 내려놓아 주세요. 마시는 숨에 바닥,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 다리와 왼팔을 위쪽으로 길게 뻗어 올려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바닥 골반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자, 이번엔 팔다리를 동시에 그리고 상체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에 시선 바닥. 자, 내쉬는 숨에 팔다리 동시에 올리시면서 상체 척추 신전하셔서 시선 멀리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살포시 바닥으로 내려놔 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후면 근육의 힘으로 팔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팔다리 바닥, 골반 좌우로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엔 swimming 동작입니다. 팔 어깨 넓이, 양발 골반 넓이 유지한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상하체 올라와 주시고요. 팔다리 교차하며 수영하듯 물장구 치듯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에 팔다리 끌어올리셨다가 내쉬는 숨에 바닥으로 내려놓도록 할게요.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 마시는 숨에 가볍게 상체 올라와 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무릎 접고 양발 모아 엉덩이 뒤꿈치로 꾹 눌러줍니다. 배꼽바락 올라와 주시고요. 어깨 한번 틀틀. 자, 이번엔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우리 허리의 공간은 세 개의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유지해 보도록 합니다. 자, 팔은 옆으로 뻗어내셔서 손바닥이 천장 향하게 양 무릎을 구부려 90도를 만들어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의 공간 유지하며 왼다리를 펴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엔 반대의 다리를 펴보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허리의 공간이 무너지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게 천천히 유지하면서 움직여주세요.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무릎 접어 두 발바닥 내려놓습니다. 자, 이번엔 두 팔을 머리 위로 만세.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포물선 그리며 턱으로 목 조르지 않고요. 시선 멀리 바라보며 상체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바닥으로, 내쉬는 숨에 올라와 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머리 바닥, 고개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번엔 양무릎을 접어서 90도, 양손은 오른 무릎을 감싸보도록 할게요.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왼다리 뻗어내 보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엔 반대다리 피시면서 손으로는 왼무릎을 터치해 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빠르게 후, 후. 내쉬는 숨을 강하게 내뱉으며 후, 후. 복부의 힘 유지해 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머리 바닥, 무릎 접어 안아줍니다. 이번엔 양 손바닥 천장 향하게 두시고요. 무릎 양발 골반 넓이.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바닥 밀어내며 골반 들어 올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내 몸통부터 무릎까지 일직선 유지해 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둥근 바닥 두 다리 펼쳐내셔서 좌우로 흔들흔들. 무릎 접어 가슴 쪽으로 옆으로 돌아서 천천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깍지 끼셔서 기지개 한번 켜보실게요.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 기울여 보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며 왼쪽. 마시는 숨에 위로 기지개, 내쉬며 두 팔 크게 풀어내 어깨 한번 툴툴 걷어내 보도록 합니다.